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가리 노가리 원추 I want 노가리 노가리 원추. 혼술 혼밥족을 위한 본격 안주 소개 방송. 안녕하세요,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시청자분 중에 한 분께서 아, 이거 한번 먹어봐라 이래가지고 가져온 제품인데요. 바로 이겁니다. 짠! 반건조 조미노가리입니다. 자, 노가리는 명태 새끼죠. 명태 새끼를 노가리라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반건조한 거예요. 촉촉한 노가리고 거기에 조미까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자, 우리가 노가리를 깐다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노가리 엄마가 명태죠. 명태가 산란기가 되면 알을 수십만 개씩 깝니다. 이 노가리를 수십만 개씩 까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깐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대화할 때 막 말을 많이 하고 있으면 아, 저 노, 쟤네 노가리 까네. 그것의 연장선인 비속어죠. 뭐 나쁜 뜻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노가리 깐다의 뜻을 알아보았고요. 자, 이 제품은 칠천구백 원에 구매했는데요. 우리가 호프집 같은데 아니면 노가리 전문점 그런데 가시면 조미노가리는 상당히 비쌉니다. 가격이 좀 센데 이게 반절 노가리예요. 노가리 한 마리를 반으로 잘라서 조미를 한 건데 일단은 몇 마리가 들어있는지 한번 까보자고요. 자, 이렇게 지퍼 포장이 돼 있어서 한두 개씩 꺼내먹기 좋게 돼 있어요. 요거 칭찬합니다. 괜찮습니다. 개수를 한번 세볼게요. 이게 삼백 그램인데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한 일곱 마리 반 정도 들어가 있네요. 자, 제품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이런 느낌이고, 자, 이 가시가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거까지 손질해 줬으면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었겠지만 이거 손질하면 또 비용 올라가니까 요 정도는 우리가 제거하는 걸로. 일단은 그 꾸릿꾸릿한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 조미노가리는 전자레인지에 그냥 데워 드셔도 되지만 살짝 해동을 해가지고 연탄불이나 숯불 아니면 가스레인지 불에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일단 브루스타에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자, 다 구웠는데요. 저는 다섯 개만 구웠어요. 다섯 개만 구웠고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이런 느낌이죠. 굉장히 먹음직스러운데요. 이렇게 만져보면 촉촉하다는 게 느껴져요. 딱딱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거든요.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먹어볼 맥주는 애주가티비 방송에 가장 많이 출연하는 놈인데요. 바로 요겁니다. 칭따오 순생. 이 제품을 리뷰하려고 샀는데 한 병씩 안 파는 거예요. 여섯 병을 한 번에 사다 보니까 재고 소진을 위해서 계속 먹게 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 맛은 굉장히 순하고 약간 물탄 맥주 맛입니다. 참고 부탁드리고 일단은 요거 맥주 한 잔 따라 볼게요. 시청자 여러분, 월요일인데 가볍게 시작하자고요.
자, 여기 뼈가 있었잖아요. 뼈가 잘 발라지는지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 뼈 잘 안 발라지면 맛있어도 솔직히 좀 귀찮거든요, 이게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뼈는 그냥 바로 없어지네. 자, 이 가시는 그냥 바로 떨어집니다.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꾸덕꾸덕 찢어지는 이런 느낌 굉장히 좋은데 어떤 맛이 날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맥주가 바로 땡기는데요? 음. 어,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꾸덕꾸덕 해가지고 촉촉한 노가리예요. 살짝 달달하면서 우리 그 진미채 있죠. 오징어 진미채 그 향도 살짝 나면서 그거보단 훨씬 가벼운 맛이에요. 조미한 것에 치중한 맛이 아니라 본연의 맛은 팔십 퍼센트 이상 살려주면서 살짝 끝에 조미한 맛이 나고요. 향이 굉장히 좋고 비린내가 안 나네요. 오, 괜찮네. 맛있네요. 제가 그냥 한번 먹어보니까 그냥 먹는 것도 맛있어요. 간이 돼서 짭짤한데 여기에 마요네즈, 갈릭 디핑 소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먹태 먹을 때 주는 마요네즈에 간장에 꿀 조금 넣고 거기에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먹태장 있지 않습니까? 그거랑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일단은 마요네즈 한번 가져와 볼게요. 마요네즈하고 갈릭 디핑 소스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. 마요네즈에 한번 듬뿍 찍어 먹어볼게요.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소스 있어야겠다. 음. 어, 시원해. 음, 그냥 드시는 것도 맛있는데 마요네즈를 찍어 먹으니까 더 풍미가 살아나면서 훨씬 고소하네요. 맛있습니다. 이 뼈가 생각보다 잘 발려서 그래도 먹을만 하네요. 귀찮지 않고 살짝만 걷어내면 다 떨어져요. 자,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랑 이렇게 찍어 먹으면 어떤 맛이 날지. 요거 맛은 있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마늘 맛이 굉장히 강해서 약간 그 노가리 맛이 죽어요. 근데 갈릭 디핑 소스를 좋아한다? 그럼 찍어 먹으면 굉장히 좋은 안주가 되겠는데요. 맛있네, 이것도. 아, 잘 먹었다. 반건조 조미 노가리 먹어봤는데요. 사실 가성비를 논하기에는 이거를 한 마리 먹으면 가성비 좋은 것이고 열 마리 먹으면 가성비 나쁘다고 할 수 있겠죠. 가성비보다는 맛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습니다. 맥주가 계속 땡기는 그런 맛이고요. 굉장히 간편한 맥주 안주가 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했고, 마요네즈 소스랑 찍어 먹는 게 가장 궁합이 좋다. 마요네즈, 간장, 물엿, 고춧가루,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그 소스도 굉장히 짭짤하고 맛있거든요.
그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. 오징어, 멸치, 한치, 땅콩 이런 거 질리신 분들은 한 번쯤은 구매해서 드셔보셔도 나쁘지 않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아시죠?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